네, 오늘 은혜 나누기를 소망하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한 절인데 우리 모니터를 보면서 눈으로 쫓아갑니다.
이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십오 장
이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네, 말씀 은혜 받기 전에 찬양 한 곡 드립니다. 백팔십구 장 찬양 드리는 후에 말씀 은혜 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귀 가득한 의심을 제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드리며 어린 양 예수의 깊이로 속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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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깊이로 속죄함 금은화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그 피로 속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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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깊이로 속죄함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 주 앞에 올 때가 어디니 확실히 믿기를 어린 양 예수의 깊이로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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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깊이로
예수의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재속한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드리며
후에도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속죄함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피차 전하고 들을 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는 그 말씀 아래 오늘 저희가 깨닫고 우리의 본분을 다시 한번 정립하여 가야 할 본향을 소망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명절 연휴가 어제부터 시작되었죠. 아, 뭐 화요일 십육 일 날이 우리 추석, 음력 팔월 십오일 오곡백과가 무르익는다는 추석인데 올해는 조금 빠른 감도 있죠. 약 한 달 차이밖에 나, 나지 않고 낮 기온이 아직도 삼십 도 이상 오르고 있기 때문에 아, 가을 풍경이 좀 덜 느껴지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민족에게 하나님은 추석이라는 한가위 또 나아가 중추절이라는 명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주일 오후 예배까지 드린 교회들이 있고 또 오전만 드리는 교회도 있을 줄 압니다. 또 수요 예배를 오늘날 자유주의로 변한 것이 아니라 수요 예배를 가족들 같이 많이 멀리 가 계신 분들 있고 못 올라오시는 분들 있고 그래서 더러는 수요 예배를 잠시 한번 예배를 멈춰서는 안 되지만 예배를 가족들과 함께 드리는 시간을 갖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 들어온 또 가족들도 있습니다. 해외에 있는 우리 동포들 오백만 이상이 되죠. 정확히 팔백만 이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나라는 인구가 점점 줄어든다고 하고 소멸 예상국가 일 위에 속한다고 합니다. 전부들 젊은이들이 결혼하고 자녀를 낳는 시대가 되어 수 있도록 기도로 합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기에 라는 제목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나의 쉬운 말씀으로 나의 나 된 것은 그리스도의 은혜라. 한번 크게 외쳐볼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나의 나 된 것은 그리스도의 은혜라.
그리스도의 은혜라. 예, 오늘은 백 명 가깝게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오늘 또 해외로 나가는 분들도 있고, 자, 힘이, 소망이 있어서 기쁨이 있어서 소리가 큽니다. 사람들 흔히 좋은 일이 생기거나 잘 이루어진 일을 되었을 때는 그 원인이 자신에게 있다고 자랑을 하고 자부심을 느끼는데, 안 되고 잘 풀리지 않는 일은 조상으로 한다고 해서 우리 속담했죠. 잘 되는 것은 내 탓, 내 공로, 안 되는 것은 조상, 조상 탓이라고 하는 그 얘기가 있는데, 오늘 이 본문도 사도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나 된 것이 잘 됐거나 못됐거나 주로 잘 된 것 은혜죠.
탓.
은혜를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께 돌리는 이러한 사도 바울의 이 믿음을 우리는 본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사람들은 이전에 남들로부터 받았던 도움이나 은혜는 쉽게 잊고 내가 누구한테 베풀었던 것만을 기억하여, 아, 그 친구, 그 사람 내가 그렇게 베풀었는데 이렇게 배은망덕하더니 나한테 이렇게 보응이 없다더니 내가 생각한 것이 돌아오지 않을 때는 섭섭함을 느끼는 게 우리 인생인 줄 믿습니다. 특히 명절 때 가족들 간에 불화가 있고 형제들 간에 싸움이 있고, 왜 그러냐? 옛날에 재산이 있었던 거, 땅을 팔고 재산을 판 거, 그 얘기를 꺼내다 싸움으로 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명절이 그런 의미가 아니죠. 하나님께 오곡백과가 뭐예요? 다섯 가지 곡식. 백과는 백 가지 과일이 아니라 많은 여러 가지 과일이 풍성하게 수확되는 계절에 팔월, 시월쯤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온도가 여름에 뜨겁고 비도 간간히 오고 따사로운 햇살 밑에 햅쌀도 새로운 쌀도 나오고 과일도 나오고 곡식도 나오는데, 올해 사과가 너무나 귀하고 금액이 많이 오른 줄 압니다. 어제 재래시장에 잠깐 가보니, 형제들과 가보니 재래시장인데도 사과 하나가 만 원짜리가 있어요. 믿어져요? 그거보다 조금 작은 게 만 원에 일곱 개, 열두 개도 있어요. 그런데 품질은 조금 떨어질지 모르지만 세상 사람들 제사 지내는 분들은 좋은 걸 올리려고 할 거예요. 제수용품 제사를 지내는데 평균 참조기가 삼십 퍼센트 올라가지고 간단히 기본적으로 몇 가지 올려서 정성껏 하는데 삼십삼만 사천 원이 든다고 뉴스에 나왔습니다. 그것만 들겠습니까? 가족들끼리 누리고 먹고 또 하다 보면 여러 가지가 들겠지요. 왜? 조상께 감사하는 그 의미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이 세상에 안 계신 부모에게 마음으로서는 그리워할 수, 그리워할 수 있지만 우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의 이 풍요로움을 감사함으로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 미국 같은 데는 칠면조 고기를 먹는 Thanksgiving Day라고 그러죠. 추수감사절. Thanks, Thanksgiving Day.
우리의 잘된 것을 다 내 자랑으로 여기고 남한테 베풀었던 것을 남이 보답하지 않을 때 우리는 섭섭함을 느끼며 자기 중심적인 바로 인간의 이기적인 모습으로 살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을 보십시오. 오늘 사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본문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자신이 현재 사도로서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게 된 것이 자신의 노력이나 공로 때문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너무나 작고 초라한 존재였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귀한 사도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현재 우리의 모습과 이 세상에서 되어지는 모든 일들 다 하나님의 은혜로운 섭리 속에서 되어지는 것이라고 사도행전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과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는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고라고 겸손하게 의지하는 기도의 내용이죠. 또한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에는 그러나 내 어머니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이렇게 나와요. 어머니, 우리를 어머니 태에서부터 조성하셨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로. 태초 삼라만상을 만들기도 전에 태초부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 안에서 인쳐주셨다는 얘기, 도장 찍어줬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중요한 일에는 아직도 등기부 등본, 인감, 도장을 꼭 찍는데 특히 저희 중년 세대 이상 노년에 이르는 분들은 꼭 도장이 중요하게 머릿속에 인식되어 있어요. 사인이나 도장을 찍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자녀로 인쳐주셨다는 거예요. 죄와 허물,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죽을 수밖에 없는 너희가 아니라 죽었던 너희를, 특히 이전에 죄와 사망의 어둠 속에 살던 우리가 현재 의와 영생을 소유한 성도로서 살아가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을 오늘 우리는 이 명절 연휴 기간을 통하여 다시 한번 영적인, 육적인 풍요로움은 뒤로 하며 당연하며, 당연하지만 영적인 풍요로움을 느끼는 영적 추석 명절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렇듯 하나님의 은혜로 된 성도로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우리의 본분을 다하는 것인지 오늘 짧게 세 가지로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은혜로 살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감사하지 않습니까? 올 한 해 팔 개월이 다 지난 구 개월 반이 접어드는 오늘, 나의 오늘 올해 입원하신 분 있습니까? 주위에 계신 분도 있죠. 그럼 내가 입원도 안 하고 큰 병 없이 아픔 없이 다친 거 없이 고유 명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더 나아가 영적으로 우리는 가야 할 진정한 본향이 있다는 것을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앞에서도 잠시 언급했듯이 우리 성도들이 받은 은혜는 실로 놀랍고도 엄청난 것입니다. 왜? 가야 할 진정한 본향, 우리 육적인 고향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제주도, 강원도, 더 나아가 이북의 고향을 그리워하는 그런 육적인 고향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린 진정한 영적인 고향, 우리의 향수병에 걸린 노스텔지어, 필그림, 순례자와 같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진정 나그네와 같고 거류민과 같고 외국인과 같은 베드로서에 나눈 말씀처럼 그러한 우리들이 가야 할 진정한 고향 천국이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마땅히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의 본성이 악하고 연약하여 우리의 행위로서는 결코 이룰 수 없는 절망적인 존재였으나 하나님의 전적인 긍휼과 자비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의와 생명에 이르는 길을 얻게 되었으니 좁고 협착한 길이지만 성공의 길이요 영광의 길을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말씀한 것처럼 우리는 미국의 시민권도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얼마나 자부심을 자랑을 여기며 원정 출산하러 가던 때도 있었죠. 최근에도. 그러나 우리는 영원한 천국의 시민권이 있다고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에게는 땅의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하늘의 영광에 대한 소망이 있으니 그 얼마나 감사하고도 귀한 일입니까? 우리에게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아무런 자격도 공로도 없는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호흡이 있는 동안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할 수밖에 없다. 크게 외칩니다. 시작. 감사할 수밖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없는 우리의 인생. 비록 세상적으로 볼 때는 힘이 없고 곤고하며 부족한 부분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혜가 우리에게 족할 뿐이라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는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십이 장 구 절에 보면은 우리는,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혜가 우리에게 족할 뿐이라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넘치도록 풍성한 것임을 받아 알아. 감사가 끊이지 말아야 된다는 내용이죠. 첫 번째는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냐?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 두 번째는 기역자인데 또 기역자예요. 아까는 감사인데 지금은 겸손. 그러고 보니까 기역으로 시작되는 말이 좋은 말이 많아요. 감사하자, 겸손하자, 고마움을 느끼자. 또 뭐가 있을까요? 견고하자, 굳세자, 강건하자. 다 기역자로 시작되지 않습니까? 생각나는 대로 다섯 여섯 가지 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하자, 겸손하자, 고마움을 느끼자, 굳세라, 강건하라. 두 번째는 겸손하게 살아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된 성도들이 마땅히 삶의 본분은 겸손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고개를 숙여서 다 할 때 추수 때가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에 어느 정도 이루어질 때 겸손함을 살 때 쓰임받게 된다는 것이죠. 벼가 쓰임받는 건 뭐예요? 탈곡을 해가지고 다 벼가 쌀로 변하는 게 껍, 껍질이 벗겨지고 쌀로 해서 정미소 방앗간에서 쌀로 변화돼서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포대, 전에는 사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한 가마씩 묶었지만 지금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도 많아졌어요. 단독 세대도 많아요. 두 명이 먹어도 외식을 많이 하고 빵도 먹고 기타 식품을 많이 먹기 때문에 십 킬로그램밖에 먹지 않는 시대가 됐어요. 두 명이 부지런히 먹어도. 더 나아가 혼자 사는 사람들 외식 많이 하니까 삼 킬로그램짜리 쌀이 마트나 기타 우리 상점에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 쌀이, 쌀이 되기 위해서는 벼가 다 볍씨 껍질을 벗겨야 되듯이, 우리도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듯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무언가 된 줄 알 때, 우리가 겸손할 때 하나님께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또한 자신만 알고 의지하며 성도로서의 삶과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내 자신만 잘되고 나만 편히 지내고 돈을 많이 모으고 좋은 집, 좋은 뭐 승용차 다 사서 모아두는 게 왜 그렇습니까? 이 다음에 쉬고 먹고 놀고 탕탕 가슴 배 두드리면서 쉬려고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동안 전적으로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여 날마다 불철주야, 밤에는 물론 잠을 자고 쉴 땐 쉬어야 되지만 시간 일천 광음과 같은 세월을 아껴, 때가 가니라 세월을 아끼라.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처럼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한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잠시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처럼 일천 초와 분시를 아껴서 주님 앞에 사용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우리의 건강과 시간도 우리의 재능도 주님 앞에 드리며 이웃을 위해 펼쳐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가 된, 우리가 성도가 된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며 성도의 자리를 지켜, 내 자리를 지켜야 된다. 회사 직장 가면 내 자리가 있죠? 내 자리를 지키듯이 우리 성도의 자리를, 별은 별 자리가 있죠. 북두칠성, 북극성. 성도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보호와 인도하심, 그분의 능력 있는 주권적 은혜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항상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건 뭐예요? 그분을 의지한다는 거예요. 그분을 의지한다는 건 뭐예요? 말씀을 순종하며 말씀을 쓰고 읽고 기억하며 암송하며 찬양을 드리며 기도를 드리며 전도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되어지는 모든 의로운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만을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 드러내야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감사. 두 번째는 쉬운 말로 겸손. 세 번째 마지막, 어, 벌써 마지막이네. 세 번째는 궁극적 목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에 힘쓰며 살아야 합니다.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외칩니다. 영광 돌리기에 크게 시작.
영광 돌리게.
힘쓰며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참으로 부드럽고 보잘것없는 사람이라고, 부, 부드러운 게 아니라 부끄럽고 보잘것없는 사람이라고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늘 본문 전에 팔 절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 전에. 그러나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덧입혀졌을 때 내가 보잘것없고 부끄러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덧입혀졌을 때 그는 자신이 결코 무익한 존재로 남아있을 수 없음을 깨달았고 자신이 덧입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서 그 누구보다도 많이 수고해야 했음을 깨달았다고 오늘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그리스도의 은혜라. 그 후에 그렇기 때문에 나는 더 수고해야 된다. 남들 어떤 사람보다도 헛되이 되지 않게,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부모가 나를 위해 베풀어 준 것을 감사하며 나는 헛되이 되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자녀들도 있길 바랍니다. 그 누구보다도 더 많이 수고해야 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오늘 본문 말씀. 그래야 그는 남은 생애 동안 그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힘쓰며 때로는 사십에 한 대 감한 매를 일곱 번 여덟 번 맞아가면서 배가 파손하면서도 풍랑이 일면서 복음을 전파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다녔지요. 우리도 남은 생애 동안 이와 같이 우리 성도들도 이제는 더 이상 초라한 존재로, 존재도 무익한 존재도 아님을 깨닫기 바랍니다. 왜? 그리스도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덧입혀줄 때 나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영광 될 수 있는 존재라는 것, 그런 자부심을 갖기를 바랍니다. 아, 집 사기 어려워, 결혼하기 어려워, 혼숙감하기 어려워 해서 결혼을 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덧입혀줄 때 그 은혜로 말미암아 생육하고 번성하며 정복하며 다스리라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문화혁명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모든 성도에게는 실로 귀하고 놀라운 이 하나님 은혜가 이미 덧입혀졌습니다. 우리가 신발 신을 때, 양말 신을 때 덧벗이냐고, 덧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우리에게 덧입혀진 줄 믿습니다. 그 은혜 안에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선한 삶의 명령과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함께 주어졌길래 그냥 은혜만 덧입혀진 게 아니라 세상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린 다만 힘써 그 사명을 감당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교사로서, 재정부장으로서, 반주자로서, 전도자로서 각 부서 일을 감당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덧입혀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우리는 감당할 수 있다고 골로새서 삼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자랑도 낙심도 아닌 오직 충성뿐임을 분명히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 우리를 맡은 자에게 우리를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말씀하고 있죠. 충성, 페스토스, 피스톤, 왕복. 제일 충성된 도-, 동물이 개라고 그러죠. 개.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자신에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분량에 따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맡은 바 자리에서 마음과 힘과 정성을 다해, 마음과 힘과 정성을 다해 힘써 충성해야 될 것이라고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로, 이 세대가 뭐예요? 결혼 안 하는 세대, 삼포 시대라고 그러죠. 삼포? 결혼 안 한다. 집 사는 걸 포기했다. 또 하나가 뭐예요? 자녀 낳는 걸 포기? 삼포? 맞나요? 삼포. 삼포로 떠난 그런 대중가요가 있었는데 삼포 시대가 됐는데 그게 바로 이 시대라는 거예요. 이 세대라는 거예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이 명, 고유 명절을 맞이해 우리는 다시 영적으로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불평하고 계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받은 자, 능력 받은 자인데 무엇을 불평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 가나요? 발걸음 가볍게. 자, 무엇을 자랑하고 싶으십니까? 또 무엇을 왜 여러분들이 힘과 정열과 마음을 쏟고 계십니까? 불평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받은 은혜를 세어보십시오. 그리고 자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진실된 본 모습을 생각하고 상기하고 어떤 일에 힘쓰기 전에 성도 여러분 하나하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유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 명절 기간을 통하여. 그리할 때 실로 여러분들의 삶은 항상 감사가 넘쳐날 수밖에 없으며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그분께만 모든 영광을 돌리기 위해 힘쓰고 애씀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진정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거나 무의미하지 않기를 바라며 명절 연휴 기간을 잘 보내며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 감당하며 하나님과 무언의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되신 여호와 하나님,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나, 나의 나 된 것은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고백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겸손한 마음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아멘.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셨으면, 자녀로서 은혜 주셨으면, 능력도 주셨음을 믿사오며 담대하게 이 시대를 나아가게 주장하시옵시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그 뜻을 이루어 하나님이 영광 돌리는 일에 사용되는 우리의 시간과 건강과 물질과 젊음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